어김없이 찾아온 맛있는 시간, 오후 이맛이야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김설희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요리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세상으로 향하는 첫 번째 관문 2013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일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달려온 수험생들을 위해 제가 아주 오늘 특별한 음식을 준비했는데요. 수험생들을 위한 보양식, 지금 만나러 보시죠. 과도한 입시 경쟁과 학업 스트레스로 인해 그간 입맛이 뚝 떨어졌을 수험생들. 365일 코피 쏟아가며 열심히 공부한 그들을 위해 바로 오늘 셰프가 떴다 해서 준비했습니다. 수험생들이여, 눈으로, 입으로 마음껏 즐겨라. 호랑이 기운이 펄펄, 수험생을 위한 보양식 지금 시작할게요. 지난 7일 입동을 시작한 후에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2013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치른 수험생들을 위해 서울의 한 유명 셰프 이모 씨가 특별하고 진귀한 보양식을 만들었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모습을 한번 찾아가 볼까요? 출발! 네, 저는 지금 서울의 한 유명 셰프를 만나기 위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저기 셰프님이 계시는데요. 한번 가볼까요?
누구세요?
네, 저는 OBS에서 왔습니다. 오늘 진귀하고 놀라운 보양식을 보여주신다고 해서 제가 여기 와 있는데요.
네.
이건 누구를 위한 음식입니까? 혹시 저를 위한 음식입니까?
그건 아니고 잠깐만요. 11월 8일 단 하루를 위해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도합 10년 동안 쉼없이 달려온 수험생들.
네, 조금 어색하게 진행되는 상황극, 취지는 좋습니다.
나 이권복 셰프는 그들에게 맛있는 보양식을 선사하고자 한다. 한 말씀 더 해도 되겠습니까?
네, 무엇입니까?
여러분 고생들 많았습니다.
오늘의 요리 그 첫 번째, 허브전병 오리가슴살 구이의 재료입니다. 녹두와 오리가슴살, 표고버섯, 팽이버섯, 살구잼, 두반장 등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팽이버섯과 표고버섯의 밑둥을 잘라내고요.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줍니다. 무순과 풋고추 역시 씻은 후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이게 이제 녹두를 하루 정도 불려놨어요.
네.
녹두가 어디에 좋은지 잘 알죠?
저는 좀 가물가물한데요.
이게 이제
독소 제거 아닌가요?
저?
여러 가지 소화나 성인병에 좋고 여러 가지 좋아요.
다음으로 미리 불려놓은 녹두와 차이브, 세이지, 우유, 참기름을 믹서기에 넣어 곱게 갈고요. 여기에 다진 대파와 달걀, 밀가루, 소금을 넣고 반죽을 만듭니다.
앞으로 이렇게 요리를 많이 배워서 실무 수업에도 참 도움이 돼야 될 텐데, 그죠?
예. 이미 잘 되고 있지 않나요? <laughs> 어떻게 근데 뭐 신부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올 가기 전에 결혼을 하십니까?
제가 지금 아직 남자친구가 없어서 남자친구가 생겨야 되는데.
그래요?
네. 저 공개 구혼을 한번 할까요?
그래 보시죠 뭐.
아니, 신부 수업은 뭐 언제든지 할 수 있죠.
네, 저 공개 구혼합니다. 남자면 되고요. 또 키는 175cm 이상, 그리고 cm 이상, 그리고 또 나이는 저랑 비슷하시면 되고, 웬만하면 유머와 재치가 좀 겸비된,
네, 조용하라고 하시는데요. 네, 조용하라고.
듣지 않고 계시네요.
네, 그만하랍니다. 네. <laughs>
예? <laughs>
그럼 저한테 공개 구혼해 주실 분은 OBS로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크리스마스 전엔 꼭 솔로 탈출하고 싶다고요.
분은 OBS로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파이팅입니다.
시간을 지배하는 자, 바로 3초 전 상황입니다.
네, 그럼 전병을 한번 붙여볼까요?
난리 났네. 이제 내일 저기 완전히 뭐, OBS 저기 난리 나는 거 아니요?
OBS 임직원 여러분, 전화기에 불이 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이렇게 만든 반죽을 프라이팬에 넣고요. 얇게 펴서 붙여줍니다. 반죽을 최대한 얇게 펴서 골고루 잘 익히는 것이 포인트. 다음으로 오리 가슴살에 아주 살짝 칼집을 내주는데요.
그 오리는 <clears throat> 약간 그 단 그런 그 소스가 참 잘 어울려요. 그 집에서 이용하는 주스나 잼 같은 걸 넣어서 약간
닭가슴살 요리 많이 봤는데 오리 가슴살 요리는 조금 생소하긴 합니다.
네.
달콤새콤하게 하면 맛있습니다.
이렇게 칼집을 낸 오리 가슴살을 프라이팬에 살짝 볶고요. 노릇노릇해지면 160도씨로 예열해놓은 오븐에 넣어 약 5분 정도 익혀줍니다. 그리고 미리 썰어놓은 표고버섯과 브로콜리를 달달 볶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접시에 전병과 볶은 채소, 오리 가슴살을 올리고 양념을 솔솔 뿌리면 끝! 향긋한 허브전병과 담백한 오리 가슴살 구이의 맛있는 하모니, 허브전병 오리 가슴살 구이가 완성됐습니다.
색깔도 예쁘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그 소고기 볶음 동충하초 밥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소고기 볶음 동충하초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예.
오늘의 두 번째 요리, 소고기 볶음 동충하초밥의 재료입니다. 소고기와 애호박, 동충하초, 파프리카, 양송이 버섯, 쌀, 굴양념, 간장 등을 준비해주세요.
그 오늘은 이제 이 특별하게 그 쌀을 이용해서 이 동충하초 이거를 이용해서 밥을 지을 거거든요.
네.
왜 밥을 짓는다고 하는지 혹시 아시는지요?
밥을 짓는다.
네.
글쎄요, 잘 생각이 안 나는데요.
사랑과 정성을 다해서 집과 건물을 짓듯이 밥을 짓는다고 해서 짓는다고 하는 겁니다.
셰프님 정말 명언이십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먼저 쌀을 골고루 씻고요. 동충하초를 가닥가닥 떼어 넣고 밥을 짓습니다.
이 동충하초는 셰프님 어디에 좋은가요?
네. 우리 이제 심혈관 관계 질환이라든지 성인병이라든지 이건 뭐 누구나 알다시피 아주 좋은 그 약재이자 식재이죠.
이렇게 동충하초를 밥에 넣는 거 정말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오늘 귀한 밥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 수험생들이 그동안 얼마나 지쳤겠습니까? 이 밥을 먹고 기운을 다시 원기 회복하는 거죠.
네.
다음으로 애호박, 양송이버섯 등을 손질해서 썰어주세요.
보다시피 피망보다 이게 두껍거든요. 두껍고 먹으면 단맛이 나고. 그래서 이제 냉장고에 이 저장을 오래 하려면 요 씨를 빼고 이렇게 해서 유니랩에 잘 싸서 넣으면 오래 가요. 아니면 이제 종이에 쌓아놓든지.
그리고 마늘과 소고기를 프라이팬에 넣고 볶다가요. 애호박, 양송이버섯, 파를 넣어 한 번 더 볶아줍니다. 짜잔! 어느새 향긋한 내음이 풍기는 동충하초밥이 완성됐는데요.
먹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으니 안 줄 수가 없네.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한참을 애타게 바라보다가 결국 한입 맛보기에 성공! 정말 꿀맛이 따로 없었는데요.
셰프님, 이 동충하초 향이 정말 인삼이랑 비슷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예.
정말 한약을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몸에 좋은 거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이렇게 완성된 동충하초밥을 그릇에 살포시 담고요. 소고기 볶음도 함께 올려주면 끝! 달콤한 소고기 볶음에 동충하초의 향이 가득한 밥까지 영양 듬뿍, 맛도 듬뿍 소고기 볶음 동충하초밥이 탄생했습니다.
네.
수험생 원기 회복은 우리가 책임진다. 이렇게 수험생을 위한 보양식 두 가지가 완성됐는데요. 이제 모두가 기다리는 시식 시간을 한번
셰프님, 제가 지금
예.
가져볼까요?
이제는 기다리고 기다렸던 시간이 바로 시식 시간이죠?
수험생도 아니신데
한번 먹어볼까요?
아, 예, 드셔보시죠.
드시네요.
소스에 살짝 찍어서.
향에 먼저 반했던 첫 번째 요리, 허브전병 오리 가슴살 구이를 먹어봤는데요. 어찌나 맛있던지 먹고 또 먹고 저도 모르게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통통한 오리살에 기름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잼의 매콤함이랑 같이 어우러지니까 정말 맛있어요, 셰프님.
이번에는 두 번째 요리, 소고기 볶음 동충하초밥을 먹어봤습니다. 입안에 넣는 순간 느껴지는 맛의 신세계에 퐁당 빠져들고 말았는데요.
어떻게 이런 요리를 만드실 수 있는 거죠? 건강에 좋을 것 같은 밥에서 나오는 이 무럭무럭한 한약의 기운. 정말 맛있습니다.
힘을 나게 하는 그 고기 아닙니까?
네. 무럭무럭한 한약의 기운, 새로운 표현을 또 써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동충하초 또한 이제 여러 가지 기운을 내는 거니까 이 밥과 이 볶음을 먹고 나면 그동안 이제 수험생들이 지쳤던 것이 싹 날아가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셰프와 함께하는 맛있는 코너, 셰프가 떴다. 그간 열심히 달려온 수험생들, 이 두 가지 음식 한번 맛보시고요. 아자아자 화이팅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단 하루만을 바라보며 열심히 공부한 수험생들, 그대들은 이 시대의 진정한 우승자입니다. 이제는 맛있는 음식과 함께 자유를 만끽해보는 건 어떨까요? 수험생들을 위한 요리, 허브전병 오리가슴살 구이와 소고기 볶음 동충하초밥이 여기 떴습니다.
아, 제가 닭가슴살 좋아하는 거 아시잖아요.
네. 네, 그럼요.
네, 오리 가슴살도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오리가슴살도 있었네요. 네.
또 이제 저같이 이제 중년을 향해 가는 남성분들이 좋아한다는 <laughs> 동충하초.
아, 챙겨 드셔야겠네요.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사실 아까는 수험생들을 너무 긴장할 것 같아서 좀 측은한 마음이 있었는데 이 수험생들을 위한 보양식을 보고 나니까 이렇게 부러울 수가 없네요.
네.
아나운서들을 위한 보양식은 없나요?
제가 한번 꼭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 선보였던 요리들은 맛도 맛이지만 건강에 정말 좋은 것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또 특히 오리는 불포화 지방산이 굉장히 많아서 수험생들이 그동안 챙기지 못했던 피부 미용에 아주 좋고요. 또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기력 회복에도 좋습니다. 이 소고기 볶음 동충하초밥에 들어가는 동충하초는 중국의 진시 황제와 또 양귀비가 즐겨 먹었다고 해요. 이 동충하초는 식물 중에 유일하게 비타민 B12가 들어있어서 악성 빈혈에 정말 그만이라고 합니다.
네. 오리고기하고 동충하초가 몸에 좋다고 하니까 좀 사서 먹어보고 싶은데 이게 자주 먹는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살 때 어떤 요령 같은 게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네. 그렇죠.
네, 오리는 선홍 빛깔이 좋고요. 또 탄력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이나 냉장 보관했던 걸 구입하시는 게 좋고요. 또 동충하초의 경우 밀봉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유통기한을 꼭 확인하시고 또 건조한 곳에 보관이 되어 있었는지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제가 다년간 이 닭가슴살을 섭취해본 바로는 가슴살은 냉동, 꼭 냉동하셨다가 드실 때 해동이 빨리 되거든요.
네. 어, 네.
그러니까 해동이 빨리 되니까 꼭 냉동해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저 뭐 아는 거 많죠?
네. <laughs>
<laughs> 자, 김슬기부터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